세트 가져가서 안 죽고 한타 하고 진짜 괜찮은데? 근데 아직 그 컨트롤 메이지 못 만나가지고 좀 만나봐야 할 것 같은. 오리아나 애니비아 만나면 이제 바로 지옥도 on. 리사는 팔이 짧아가지고 의외로 할만해요. 그 문제는 이제 갱호응이 빡센 거지. 빅토르도 좀 빡세. 빅토르 성장 못 말리는 것도 있고, 나중에 가면 이제 결국 빅토르한테 kiting 당함. 얘 Q 쓰면 이속 빨라지고 스킬 때릴 때마다 슬로우 있고 중력장애. 신발은 미드에서는 한타용으로 가시면 됩니다, 웬만하면. 근데 신드라가 제일 힘든 것 같아. 개인적으로 세트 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상대는 신드라인 듯. 이게 신드라가 아프기도 더럽게 아픈데 그 스턴에다가 넉백 해버리니까 아예 그냥 붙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세트가 미드를 이제 상대방을 좁혀가지고 압도한다기보다는 잘 버티고 무난하게 보내면서 교전을 노리는 거예요. 라인전을 보고 꺼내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미드 텔 안 들어도 되는 것 같아. 그냥 처음부터 민병대 줘가지고 라인 복귀가 너무 빨라요. 라인도 짧은 편이고. 나 그래가지고 지금 유치아 들고 있잖아. 교전 더 좋게 하려고.
뱀은 내 나도
E를 찍었어야 했나? 약간 앞으로 몸 들이밀면서 상대방이 노리려고 하면은 강펀치로 딜 씹고 이럴라 했는데 그냥 안전하게 빼버렸네.
성질 건드리지 말랬지. 비늘 하나라도 건드렸다간 각오해. 불만 있어? 그럼 소속사 말고 내 주먹도 없거든. 냉혈한이다.
착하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백사처럼 나도 가족일이라면 쉽게 물러서지 않는 강렬하게!
야씨, 이거 뭐야. <laughs> 어이없네. 아니, 나 앨리스 서폿에 정글 람머스인 줄 알았는데 지금 보니까 아니네?
이거 끝나면 해야지.
<laughs> 뭐야 이거. 아니, 나 당연히 이제 포지션 그렇게 간 줄?
뱀이 덮친다는 좋은 말은 그거야.
아! 잡은 거였는데 이걸 못 맞춰?
거리가 오래
아, 이거 빅토르 개 같은 게 저거 중력장을 깔면은 벗어나지를 못함. 얘 그냥 이동기도 없고 Q 상대한테 접근할 때 써야 해가지고 이렇게 뚜벅뚜벅 거리다가 그대로 스턴 쳐맞아야 함. 과연 렝가는? 아인이네?
제압되었습니다.
아이, 뭐 죽어야지 어쩌겠냐. 그 정도 정성이면 죽어주는 게 맞지.
난 카메라 앞에 서기 좋습니다. 나처럼 싸우려면 연습이 필요해. 난 진리로 연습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주인 죽었다. 그만 따라와라. 이게 포탑 세져가지고 포탑 킬가 더 좋아진 게 좀 꿀이긴 함. 나도 다이브 할 때 좀 부담되긴 하는데 그래도 세트는 이용하는 쪽이니까. 아니 근데 야, bottom이 좀 너무 안 돼? 야, 지금 람머스 계속 top 쪽에 있는데 지금 니들 뭐 하는 거야? CS를 리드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포탑을 민 것도 아니고.
그럼 소속사
아니 좀 너무한데? 이거는 렝가가 좀 화날 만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백사처럼 나도 가족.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돼?
아니 근데 방금 부활했으면서 막 싸우고 있는 존나 긴급한 상황에 가고 있음 핑은 왜 찍는 거야?
이거 끝나면 회식잔 해.
혹시 뭐 텔레포트 해줄 거임? <laughs> 진짜 쓰레기 핑 찍네? 저런 거 찍으면은 마이너스예요. 지금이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
캐리. 아유 렝가야 이거 히트다. 좋은데 핑퐁? 아니 나는 렝가한테 칭찬해주고 싶어. 렝가가 잘했어. 템 잘 갔네. 이렇게 템 고르는 것도 실력이라니까? 씨 4,000원 있다.
실은 매년 그렇게 말씀하시죠.
<laughs> 얘네 싸웠나 본데? 갑자기 CS 경쟁을 하고 있는데요? 긴급 탈출! 응, 안 죽어? 강펀치 아꼈다가 W 빠지고 써버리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 죽으면 안 돼. 나 지금 제압골 비싸.
백사의 힘은 벌써 가졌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더 존나 많네 그냥. 아니 늙어가지고 덫이 잘 안 보여. 노인 배려 부탁드립니다. 가시성 상향 좀 해주세요. 이거 늙은 사람은 이제 게임도 하지 말란 거냐? 아 근데 나 이거 맵 바뀌고 나서 진짜 눈 너무 아파. 그래가지고 롤 오래 못하겠어요. 눈에 피로도가 너무 심해. 혹시라도 저처럼 좀 눈 아프신 분 있다 그러면은 여기 화면 가가지고 이거 맨 밑에 거 좀 내려보세요.
좋은 기회를 붙잡았을 때도 난 내 출신을 절대 잊지 않았어.
그러면은 색감이 좀 연해져가지고 그나마 좀 할만함.
지금도 그 마음가짐.
아니 그냥 색감 때문에 눈이 아파. 이거 map on off로 할 수 있게 해주지. 아니 테마 이제 즐기는 사람만 즐기면 되는 거 아니야?
전장의
아!
케이틀린! 저런 저런 스스로 죽음을 선택했구나. 나 근데 그거 좀 싫어. 그 게임할 때 게임사에서 님들 님들 이거 저희가 존나 열심히 만들었음 개쩔죠 한번 봐보셈 하고 강제로 떠먹이는 거 난 존나 싫어함. 아니 보기 싫다고요. 눈 아프다고. 아 약간 그런 게 있어. 스킵 못하게 하고 강제로 시청시키고. 아니 볼 사람만 보면 되는 거 아니야? 눈 아프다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전사를
이게 깡패지. 그거 구조물 같은 거는 키고 끌 수 있었는데 예전에는. 그게 롤이 예전에 님들 뭐 겨울맵 이런 거 있었던 거 알아요? 그거 키고 끄고 할 수 있었거든? 왜 지금은 없냐고. 나 그때도 이제 맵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그냥 기본 거 썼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라? 얘들아 다 나를 버리고 간 거니?
학살 중
예전에 겨울맵 같은 거는 키고 끄고 할 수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리고 What? 아 이거 내가 통나무 들어야 하는데 살짝 미끄러졌네. 최가민이! GG. 빅토르 람머스를 버리지 못했구나. 이 차가운 협곡에서는 그렇게 자상하면 죽는 거야. 캐리 캐리리.
소환사
미드 세트 사기다! 어이 칭찬 낭낭하게 한 박아봐라. 세 표? 야 심지어 빅토르가 줬어 하나. <laughs> 뭐야? <laughs> 공허한 광이요? 공허한 광희로 라클 챙겨도 그쪽에 좀 더 안정적이긴 해요. 근데 그거 가면 세트는 진짜 딜이 너무 안 나온단 말이지. 우효 미드 이렐리아 いただきます. 이렇게 상대 미드 이렐리아 나왔다. 그냥 세트 밥이거든. 잘 먹겠습니다. 이랬는데 알고 보니 top 이렐의 미드 스웨인인 거 아님?
정답입니다.
진짜잖아! 수업 가능하냐고 물어보자고? 그래봤자 체금이라 못해. 그리고 크산테도 스웨인 힘들어.
소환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콤보 어떤데? 안면 강타로 먼저 끌어버리면 니가 뭘 할 수 있지? 인베에서 킬을 먹으면 이제
적을
약자를 못
무력
처치했습니다.
살게 구는 너희도 말은
행사를 달성할 수 있다. 게이덕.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바람 너무 좋고 흐름 넘어왔다.
뱀의 형상으로.
딜교 너무 맛있고요.
이거?
까비.
뱀이 덮치기 전에 못 막은 그거.
크아, 아프다고.
불만 있어? 그럼 소속사 말고 지네 지목하는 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못 도와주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자신감 있게 유체화. 아야.
벌써 피가 끓는 느낌인데. 화면에서나 링에서나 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잘하노 파이크. 어이, 이번 판 좀 수준 높은데?
건드지 마라.
상대팀은 잘 모르겠는데 우리 팀은 합류도 빠르고 좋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연계도 잘 되고.
트리플 킬!
끝났다? 이거 15다.
난 카메라 앞에 서기 전에도 악당들을 상대하고 다녔다.
잉, 궁 빠졌쥬?
아군이 당했습니다.
밀어붙이는 타격도 좋아하지 마.
어? 근데 미드 좀 재미없는 라인인 것 같다. 그냥 이제 라크라고 팀원 봐주고 라크라고 팀원 봐주고 무한 반복.
깨끗하게 싸우자는 거야.
<laughs> 근데 안정성은 지리긴 하는 듯? 그냥 이제 AD 갈리오 느낌?
취향이 그런 게 내 탓인가 뭐.
AD 갈리오 글로벌 궁 없음 CC기 반밖에 없음 쿨 타임은 또 드롭깨기.
가자, 고향마을.
아니 포지션을 얘기한 거지. 포골 너무 맛있어. 자리를 비우면 다 뜯겨야겠지?
내 주인공은 나가시오.
파괴했습니다.
스웨인 존나 열받겠다. 이동기로 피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무빙으로 이 슉슉 다 피함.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풀이 있네. 생각보다 유미의 보조가 강력했다고 한다. 강심 가보려고요. 이게 top 같은 경우는 사이드를 같이 해야 하는데 그러면은 밟은 가면 사이드를 못 누른단 말이야.
나 말고 내 주먹 같은 얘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 씨, 스웨인 졸라 세네? 그래서 미드 같은 경우는 사이드를 강하게 압박 안 해도 돼가지고 오히려 강심 부담이 좀 적은 듯? 스웨인도 궁딜도 맛있음. 스웨인이 패시브로 체력을 쌓기 때문에 맛있습니다.
좋아하는 배역 주인공이지. 자연스러우면서 강렬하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됐는데 야 이거 빨렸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앞쪽으로 빨렸네? 저거 쫓아가면 안 됐는데. 어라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게임 비벼졌는데. 아 또 강심 가니까 존나 많이 물어보네.
내가 싸울 차례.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laughs> 그 매크로 1번 대답해주세요. 어? 뭐야? 아타칸 그냥 나올 때마다 공격하는 게 다른 건가? 이거 꽃 주는 애가 주위에 데미지 주는 거 아니었어요?
최고한테 도전하면 어떻게 되는지 너도 알잖아.
저 회오리 돌리는 게 아니라? 그냥 랜덤인가? 공격 방식은? 아 회오리가 꽃 주는 애고 주위에 이제 데미지 주는 게 부활?
난 지휘도록 연습했지.
반대로 알고 있었네?
명예를 얻고 힘없는
제압되었습니다.
좆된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속도 실화야? 와, 아니 궁식물로 조지니까 존나 세네 그냥. 이래서 정글자이라는 건가? 아니 무슨 딩거보다 빠른 것 같은데?
우리는 쉽게 물러서지 않는다.
야 지린다이.
어머니가 우리의 주인공은 나라지.
튀져. 좋냐? 그래도 궁 뺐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슛 가버렸? 그냥 갈아줘!
처치했습니다.
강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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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어. Hey hey hey. 그 용이나 먹자고 우리. 근데 요즘 솔직히 롤 하면서 느낀 게 사람들 너무 <laughs> 이기적이. 아니 아타칸 잡고 이제 꽃 안 먹고 그냥 애들 보고 먹으라 하고 자기 파밍하러 가고, 용 억제기 이런 거 막타 안 때리고 그냥 먼저 빼버리고 좀 너무한 것 같아요.
그런 행운도 갖고 싶네.
좀 많이 그럼 다들. 그거 링규도 포함이잖아.
늘 내 미소가 멋지다고 하셨지.
내가 왜? 내가 어때서? 내가 얼마나 이타적인데.
적을
얘들아?
제압되어
다 그쪽으로 갔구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솔랭이니까.
적의 억제기를
강심 162. 이씨 미친 쓰레기 아이템. 어? 가지 마세요 님들. 차라리 스테라 선체 갔었다면.
서지 제압되었습니다.
존나 아파 볼게. 미드라서 부담감은 덜한데 여전히 쓰레기다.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가지 맙시다. 이런 거 가는 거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마무리.
GG.
소환사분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